말과 생각은 그 사람이 아니더라고요. 선택과 행동이 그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래 고민하고 선택을 하면 자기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정치인 선택할 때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정치인, 어떤 정치인이 십 년 동안 서민 정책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나중에 그 법안을 제출하거나 이렇게 표결을 할 때 그 반대되는 법안을 한, 하면 그러면 어느 쪽이 그 사람 모습인가? 그건 뭐 당연하겠죠. 그동안 말했던 게 그 사람 모습이 아니고 선택과 행동을 할 때 그 사람이 진짜 믿는 그 사람 본질이 나오게 마련인데요. 그러다 보면 저 같으면 정치인 판단할 때 저는 쉬운 것 같더라고요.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귀를 막고 그 사람 판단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만 보고 그것만 보고 판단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참 말이나 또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참 부질없다, 그런 거 많이 깨달았고요. 그래서 직업 바꿀 때마다 이제 그런 선, 순간이 오는데 그런 것들 경험하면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는 순간이 고민은 되고 힘은 들고 지긋지긋하지만 지나놓고 나면 참 고마운 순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, 뭐 그런 이야기들 이제 저기 자라나는 학생들한테 들려주면 뭐 얼마나 저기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저기 어느 정도 수긍을 하고 많이 나가는 모습들 이렇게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, 저 같으면.